감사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 좀 나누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최고의 축복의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이 하나님이 복의 근원으로 부르셨다는 사실, 내가 누군가 어, 확실히 알면 그런 축복이 실제로 임합니다. 자, 오늘 제목이 언약궤와 성전입니다. 자, 우리 성전을 놓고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성경에 있는 응답을 회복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인데 죽어가는 불신자 살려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 언약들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건 뭡니까? 자, 여러분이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이 얼마만큼 큽니까? 지금 이스라엘 민족 틀린 바로왕의 믿음보다 믿음이 아주 작아요. 이때 당시 바로왕은 비돔 그 큰 왕궁, 람세스 이런 큰 우상 건물을 만들었습니다. 그게 출애굽기 일 장 십일 절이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틀린 바로왕이 비돔이라든가 람세스 큰 우상 신전 만들어서 세계를 장악하겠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가 하니까 이걸 이기는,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상신전 짓는 게 이게 잘 되면 괜찮은데 이게 나중에 큰 문제 일으켜서 애굽 때문에 세계 문제 오잖아요. 자, 우리 이웃나라 일본인들이 잘 알아야 됩니다. 자, 일본 땅에 우상 팔백만 우상 섬기면서 우상 신전을 어마어마하게 지어놓고 있습니다. 그 우상이 좋으면 하나님이 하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영적 문제가 오잖아요. 일본 사람들 한 가정에 한 명씩은 정신병자 나와 있어요. 우울증 환자. 일본이 우리보다 뭐 굉장히 앞서가는데 모든 것 앞서는데 하나 뒤떨어지는 게 뭡니까? 영적 문제 가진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정신 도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일본 사람들은 눈을 제대로 잘 못 쳐다본답니다. 실제 못 쳐다봐요. 우린 눈 딱 똑바로 뜨고 쳐다보잖아요. 자, 미국이 우리보다 모든 건 앞서는데 우리보다 뒤떨어지는 게 뭔가 하니까 영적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이게 지금 강대국 애굽입니다. 애굽. 자, 애굽에서 일어날 재앙들을 막아야 되는데 실제 우리가 이 바로왕보다 믿음이 더 없는 겁니다. 자, 우상 신전 지는데 천년을 걸려서 지은 신전도 있어요. 그렇죠?
자, 성당 짓는데 천 년 걸려 지은 것도 있습니다. 대단하죠. 아니, 그 건물 하나 짓는데 천 년을 계획 세워서 지었다니까요. 자, 우리 기독교인들 마귀 섬기는 사람의 믿음의 십분의 일도 안 됩니다. 한 백분의 일, 천분의 일 될까 말까. 여러분 꼭 기억해야 됩니다. 이 믿음이 얼마만큼 중요하냐면 외국 가보면 여러분 순간 눈 깜짝할 새에 다 훔쳐가 버립니다. 어, 저 김철원 선교사님인데 에, 말씀하는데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선교사님 저 남미에 가서 선교 활동하는데 이 남미 사람들이 완전 백 퍼센트 다 속인답니다. 왜냐, 믿음이 그렇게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죽어도 그 나라 발전이 안 됩니다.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영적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자, 아직 우리 필리핀 우리나라 따라오려면 멀었어요. 공항을 통과하면 호주머니 검사하는데 한국의 목사님이, 제가 아는 목사님인데 주머니 조사하다가 한국 돈 나오니까 그 돈 한 장만 달라고 그러더랍니다. 한국에 절대 공항 직원이 그런 직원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냐? 그러니까 필요하다고 돈 만 원을 그냥 줬답니다. 이게 되겠습니까 이게? 근데 그 목사님이 또 한번 필리핀 갔다 오는데 가방에 좀 깨끗한 가방인지 뭐 묻지 말라고 비닐을 싸갖고 오는데 비닐 싸진 게 좀 이상하게 이렇게 쌓여있더랍니다. 아니나 다를까 숙소에 와서 열어보니까 돈하고 귀중품을 다 가져, 가져가 버렸답니다. 그게 필리핀이요. 아직 멀었습니다. 저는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아마 좀 가방을 좀 좋은 가방 음, 갖고 갔나 봐요. 뭔가 좀 귀중한 거 들어있다 싶어서 다 열고 꺼내간 겁니다. 아직도 멀었죠. 우리 생각과 믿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나는 우리 한국 사람에게 꼭 부탁하는 게 뭡니까? 가능하면 음식이나 물건이나 좀 속이지 말아라. 자, 일본 사람은 절대 안 속입니다. 우리나라 사람은 절대 자기가 만든 음식 안 먹는답니다. 어? 다 팔아먹고 자기는 안 먹고. 어? 뭐 라면 공장인가 뭐 하여간 뭐 빵 사장인가 자기네가 자기가 만든 건 절대 안 먹고 외국에 사다 먹고 다 거기다 뭐 방부제 엄청 집어넣고 먹고 죽으라고. 이게 한국 사람입니다. 참 나쁜 사람들이요. 이 한국 사람 생각이 많이 뒤떨어집니다. 자, 여러분 생각이 얼마나 중요하냐? 이 믿음과 이 생각이 연결됩니다. 자, 이스라엘의 가장 큰 문제가 뭡니까? 애굽 바로왕보다 믿음이 약한 것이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마귀 섬기는 바로왕이 비돔 람세스 같은 어마어마한 걸 만들어서 뭐 세계를 장악하겠다고 나온 겁니다.
자, 우리가 잘못하면 저 북한의 김정은보다 믿음이 없어요. 김정은 저거 틀려서 그렇지 믿음은 강합니다. 뭐 전쟁이 나든지 말든지 핵무기 만들어서 싸우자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감히 어딘데 남한 저건 아무것도 아니다. 우리를 아주 장기판에 졸로 보고 미국하고 붙겠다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 친구 참 틀려서 그렇지 믿음은 대단합니다. 지금 문제는 뭐가 있냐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이 불신자보다도 믿음이 약합니다. 우리가 그거부터 바꿔야 돼요. 제주도 가면 대순진리교라는 그 교가 있는데 우리말로 말하면 성전을 엄청 크게 지어놨습니다. 가보시면 일단 건물이 대단합니다. 문 열고 대문에 들어가면 뭐부터 다르냐? 그 음, 건물을 관리하는, 우리로 말하면 장로님 비슷한 음, 관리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보통 큰 교회 사찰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일단 너무 인상이 좋아요. 우린 교회 오면 일단 그 사찰 인상 찡그려져 있는데 이 사람은 인상이 완전 펴져 있어요. 간 사람들 안내하는데 너무나 자랑스럽게 안내합니다. 제가 목사인 줄도 모르고 가만히 들어보니까 막 자랑하면서 여러 가지 자랑하는 중에 크게 두 가지 자랑합니다. 첫 번째, 제주도시의 제일 큰 건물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음? 그런 큰 건물 지어놓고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걸 다 직접 우리 손으로 지었다. 자기들이 지었대요. 전 일하는 사람들이 다 라면 끓여 먹으면서 자기들이 지었다 그래요. 뭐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좌우지간 그런 간증하는 겁니다. 자, 가보시면 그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와, 인간이 교회 장로들보다 믿음이 더 좋네. 그게 문제입니다. 얼마나 인상도 좋은지. 아무 구원 못 받은 사람이 목사보다 믿음이 더 좋아요. 우린 지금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 하니까 뭘 우리가 받아내서 짓는 이게 아닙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살려서 세계를 살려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우리는 세계 망치려고 하는 프리메이슨보다는 믿음이 커야 됩니다. 이 프리메이슨 뉴에이지 단체들이 엄청납니다. 도시 도시마다 한 오천 명, 만 명 들어가는 건물 지어놓고 뭐 날마다 매일같이 모인대요. 우리 뭐 매일이 뭡니까? 일주일에 한 번 모이는 것도 너무 힘들어하는데.
자, 오늘 왜 오늘 요단을 건넜는데 뭐 때문에 언약궤를 메고 가라고 했습니까? 이 언약궤와 성전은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느냐? 자, 여기서 우리는 굉장한 우리가 찾아야 될 믿음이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출애굽의 믿음과 성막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이끌어내는 데는 다른 게 아니고 출애굽이 문제가 아닙니다. 성막을 만들어서 예배를 회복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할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지금 뭘 가져야 되느냐 하니까 모든 우리 중직자님들, 모든 성도님들이 이 흑암 세력, 애굽의 모든 흑암 꺾을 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 성막을 모세가 만들겠다는 겁니다. 자, 그럼 뭡니까? 이 성막을 위한 준비가 뭐죠? 자, 하나님이 열 가지 기적을 베풀었어요. 열 가지 기적을 베푸는 것은 결국 성막 운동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 성막이 뭡니까? 복음 회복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예배 회복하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참 능력 회복하려고 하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이 언약으로 딱 붙잡고 믿음 키워야 됩니다. 오늘 우리 예배드린 렘넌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계복음화 때문에 최고를 향해 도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안 믿는 불신자처럼 도전하지 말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도전해야 됩니다. 우리 중직자님들도 기도하셔야 됩니다. 진짜 이제 해봐요. 정말로 성령 안에서 세계 최고 가는 것에 도전해야 됩니다. 도전. 응? 아니, 한 번은 좀 체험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뭐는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냥 성전, 성전이 아닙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 회복의 언약을 먼저 붙잡아야 됩니다. 자, 하나님은 성막 운동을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의 믿음을 모은 겁니다. 그렇죠. 이게 중요합니다. 자, 모든 백성들이 그때는 지금처럼 뭐 이렇게 같이 모여서 집회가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들 가지고 있는 보물들, 귀중품들 이걸 다 내놔서 이 성, 성막을 지은 겁니다. 자, 성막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모든 이스라엘 집 방향을 성막을 향해서 놓고 기도했습니다. 자, 복잡한 얘기를 여러분이 간단하게 한마디로 요약하면 뭡니까? 이 애굽에 노예된 백성을 끌어내어서 하나님은 애굽을 능가하는 능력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샘을 얻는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지금 언약 잡으면 됩니다.
우리는 종교 버릇이는데 뭘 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언약만 붙잡고 있으면 돼요. 언약만 딱 생각하고 믿으면 되는 겁니다. 모든 렘넌트들, 모든 중직자들, 자, 우리가 하나님 언약을 붙잡는데 어떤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까? 자, 우리는 불신앙, 사탄 섬기는 바로 왕보다는 믿음이 커서 그들을 건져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언약궤를 왜 메고 가라고 했는가? 이게 요단 건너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앞세우고 가라. 그 언약궤 속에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들어있죠. 그 언약의 키는 뭡니까? 구원이라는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십계명 돌판이 들어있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고 만나 항아리, 이게 중요한 비밀입니다. 이걸 가지고 가라. 왜 요단을 건너라고 말합니까? 요단 건너기 전에 한 사십 년 전에 홍해 바다를 건넜어요. 홍해 건넌 믿음을 회복하라 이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그동안 오랫동안 많은 세월이 지나갔으니까 그 믿음을 다 잊어버리고 이제 광야에서 태어난 사람만 지금 가나안 땅 건너가는 겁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넌 그 언약을 회복해라. 자, 왜 요단을 건너라고 말합니까? 후대를 위한 기념비를 만들어라. 자, 여러분 성전 건축 이전에 이 믿음부터 회복해야 됩니다. 성전 건축 이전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부터 회복해야 됩니다. 우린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 성전 건축 이전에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축복, 이걸 회복해야 됩니다. 이 언약들이 전부 다 언약궤 속에서 나온 겁니다. 이 언약을 딱 붙잡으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어떤 믿음입니까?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넘어서는 믿음입니다. 그건 하나님이 지금 광야에서 시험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일곱 족속들 넘어서는데 이게 어떤 믿음입니까? 여러분이 언약만 갖고 있으면 출애굽의 열 가지 기적이 소문으로 가나안 땅으로 전달이 됩니다. 자세히 보면 가나안 땅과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사단과 싸울 필요가 없는 겁니다. 사단이 여러분과 싸우면 안 되는 거죠. 언약 앞에 다 무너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약만 붙잡으면 사단 다 벌벌 떨고 도망가 버려요. 싸울 것도 없습니다. 이걸 회복하자는 겁니다. 자, 뭡니까? 성막과 언약궤의 세 절기 소문이 이게 가나안 땅까지 전달된 겁니다. 그 중에 뭡니까? 아니 이상하다. 이 언약궤를 메고 간 곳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게 일곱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에게 전달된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를 두고 있습니까? 아니 언약궤를 메고 요단을 갈랐다. 이? 언약궤가 가는 곳에 여리고도 무너졌다. 그 난공불락의 어마어마한 성 여리고 다 무너지고 그 소문이 쫙 전달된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있는 일곱 족속들 그들 간담이 다 녹아버렸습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많은 언약 중에 첫 번째가 애굽을 넘어서는 믿음입니다. 믿음. 다음에는 우리가 어떤 걸 봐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확인해야 됩니다. 다곤신을 섬기는 블레셋을 넘어서는 믿음이라 해야 됩니다. 아니, 이 얘기가 그냥 얘기가 아니에요. 우린 그냥이 아닌 진짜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린 진짜 하나님 주시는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우리 중직자들, 렘넌트들, 성도님들이 지금까지 못했던 응답을 이제는 진짜 받자. 어? 건축과 관계된 모든 분들은 하나님이 축복하시는데 이 바로왕의 믿음을 넘어서라. 그게 뭡니까? 출애굽의 믿음을 가져라. 그게 뭡니까? 요단을 건너게 할 것이다. 뭡니까? 일곱 족속 싸우지 않고 이게 될 것이다. 이 중, 여기 중심이 뭡니까? 언약궤였어요. 언약궤. 그래서 다윗은 언약궤를 모실 성전 짓는 걸 기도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늘 전쟁에 승리했죠. 다음에 우리가 예배할 때 한번 다곤 신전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모든 우상을 이 언약궤가 딱 있으니까 오히려 다곤 신상이 넘어져서 언약궤 목이 부러져 갖고 있던 거, 이게 다 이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결론에 자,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삼 장 십삼 절, 온 땅에 주 여호와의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요단 물을 밟고 멈추면 요단 물 곧 위에서 흘러내린 물이 끊어지고 한 곳에 쌓여 있으리라. 이 언약 가진 자의 발이 요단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그 요단을 가를 것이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아니, 다 갈라진 걸 누가 못 건너겠습니까? 믿음 갖고 들어설 때 하나님이 가를 것이다. 왜 갈라집니까? 요단을 갈라야만 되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죠. 아니, 물이 있는데 어떻게 건넙니까? 물이 없어야 건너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 여러분들이 한 가지 눈만 뜨면 응답받습니다. 자, 세상 멸망시키는 우상 만드는 이 바로 왕의 믿음 넘어서야 됩니다. 이 성막 만들기 위해서 출애굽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요단을 건너야 됩니다. 우리 여리고뿐만 아니고 아모리 군대 안에 있는 일곱 족속 이겨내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거기에 증거가 바로 언약궤, 언약궤. 그래서 언약궤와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언약궤 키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입니다. 언약. 그 언약의 키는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 언약궤 성전의 키는 예배입니다. 예배. 그 예배 드리는 성전을 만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어느 정도 믿음이냐? 예? 발이 그 물에 들어갈 때 가르겠다.
할 수 없다. 우리는 할 수 없죠. 근데 이게 불신앙입니다. 그럼 할 수 있다. 여러분 앞으로 꼭 기억해야 됩니다. 무조건 다 할 수 있다. 이건 뭡니까? 인본주의입니다. 허황된 얘기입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뭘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요단을 건널 수 있습니까? 이건 허황된 소리입니다. 아니 어떻게 요단을 건널 수 있는가? 우리 못 건넌다. 이건 또 불신앙이에요. 우린 그 허황된 것에 빠지거나 불신앙에 빠지거나 둘 중에 하나에 빠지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붙잡을 언약입니다. 우린 할 수 있다 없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우린 생명 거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찾는 게 그게 뭡니까? 기도입니다. 기도. 그래서 기도 모르는 사람은 신앙생활 못합니다. 자, 구원 못 받은 사람 기도 못하잖아요. 지금 교회 안에 보면 분쟁 일어나는 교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 기도를 모르는 겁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교회에서, 교회 안에서 이것이다 저것이다 이건 다 틀린 겁니다. 뭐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다 틀린 겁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 따라가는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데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그렇죠? 제가 보기로는 거의 신자들이 이걸 못합니다. 내 생각을 정해놓고 뭐 된다, 어? 내 생각 가지고 안 된다. 그건 신앙생활 아니잖아요. 음, 내 인격 수양이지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근데 거의 기독교인들 백 퍼센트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는 생명 걸 가치가 있어요. 어떻게 가느냐? 진짜 기도해서 기도하면 응답이 일어납니다. 그 응답 따라가면 됩니다. 자, 이 말씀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따라가면 돼요. 이때부터 응답이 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럼 아주 쉽습니다. 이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 사람들이 놓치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굉장히 쉬운 말입니다. 그렇죠? 근데 구원 못 받은 사람에게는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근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가장 쉬운 얘기입니다. 전 세계 하나님의 백성들 확인해 봐요. 할 수 없다, 그건 불신앙이죠. 뭐 우리는 할 수 없어, 실제로. 뭔가 어, 이게 뭐가 할 수 없습니까? 할 수 있다, 그건 또 인본주의입니다. 내가 무조건 다 한다. 그 허황된 얘기죠. 자, 우리 신앙은 하나님이 정말 계획이라면 우린 죽어도 괜찮고 거기 생명 걸 수 있다. 방법 뭡니까? 기도 응답을 따라서, 말씀 성취를 따라서, 이 하나님의 행하시는 역사를 따라서, 이게 여러분의 인생의 가치고 이게 바로 교회의 축복입니다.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조금 하루 종일 예배하는데 뭐 피곤할 수도 있어요. 그 언약을 잘 잡으셔야 됩니다. 이제 진짜 응답이 시작되는 그런 시간표가 온 겁니다. 자, 제가 가장 응답받는 시간 중에 있던 중에 좀 간증했을 겁니다. 교회 안에 시험든 교회들이 많습니다. 교회들 가운데 많이 보셨죠? 많은 전국의 모든 장로님들이나 중직자들. 어, 지금도 보면 전국에 시험든 교회가 많습니다. 그게 다 틀린 겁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그래요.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은 그게 아닙니다. 자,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을 알면 그 계획 속에 있는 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우린 진짜 하나님 주시는 응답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그냥 성전이 아닌 정말 이삼칠 나라 살릴 성전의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자, 오늘 여러분이 큰 믿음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믿음 회복하는 역사가 시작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죠. 어떤 권사님이 아주 기도 많이 하고 아주 믿음 좋은 권사님이요. 근데 그 기도가 다 가짜 기도예요. 뭔 일만 생기면 막 불안해서 떨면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겁니다. 본인도 간증해요. 하도 불안하니까 불신자 남편이 그 부인 권사님 보고 진정하세요. 하나님을 좀 믿으세요. 남편 교회 안 다니는데. 교회 안 다니는 남편이 다 듣고 알잖아요. 자기 하나님 안 믿는다는데 그래도 여유가 있습니다. 자기 부인은 하나님 잘 믿어요. 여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불신자가 오히려 위로를 합니다. 불신자 남편이 진정해라. 응? 아니 하나님 좀 믿으세요. 응? 오늘 여러분이 깨달아야 됩니다. 난 정말 믿음 있는가? 뭐 까짓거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닙니까? 다 목숨 걸면 되는데, 그 뭐 다 하나님께 맡기면 되는데, 오늘 큰 믿음 회복하시 바랍니다. 영적으로 큰 응답의 문 열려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믿음 가지면 돼요. 바로왕, 불신자 바로왕도 큰 믿음 가졌는데 그 못하더라도 믿음은 가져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못할 게 뭐 있습니까? 온, 온 우주가 다 하나님 것인데 뭐 하나님 주시는 만큼만 하면 돼요. 응답 주시는 만큼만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성전 건축을 놓고 기도하면서 바로 왕보다는 더 큰 믿음 회복하시고 가나안 족속 일곱 족속 이기는 그게 영적 싸움, 이미 우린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승리합니다. 그 믿음 가지면 돼. 믿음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축복, 능력 회복해서 성경을 주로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기도 응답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할 수 있다고 아무것도 없는데 할 수 있다, 그것도 아니고 뭐 다인데 또 할 수 없다고 불신앙하지 마시고 오늘 영적으로 응답의 큰 문이 열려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 회복하는 성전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먼저 출애굽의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성막을 준비한 모세에게 주셨던 출애굽의 능력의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가나안 땅 들어가기 전에 요단을 건너게 해 주시옵소서. 여리고를 무너뜨리게 해 주시옵소서. 가나안 족속 이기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싸옵나이다. 아멘.